안녕하십니까. 툭툭 재무해설 연구소의 대표 재무해설가 정형래입니다. 오늘의 주제는 세상에서 가장 착한 투자라는 주제를 가지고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의 주제는 세상에서 가장 착한 투자, 매일매일 펀드 투자에 대한 이해라는 주제를 가지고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주제는 하루에 딱 만원씩 투자하는 매일매일 펀드도 투자다 라는 주제를 가지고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주제는 투자 방법 중에 가장 효과적인 투자가 바로 인덱스 펀드 투자 방식이다 라는 주제를 가지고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세 번째는 인덱스 투자의 기초 자산이 바로 코스피 200 지수이다 라는 주제를 가지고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우리가 이제 살아가고 있는 시대가 저금리 시대라고 합니다. 과거 고금리 시대처럼 안정적으로 금리를 바탕으로 자산을 늘려가는 시대는 이제 지나갔다라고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결국 매일매일 펀드 투자는 이런 저금리 시대에 젊은이들이 자산을 만들고 불리는 자산 형성에 좋은 기회를 제공하는 매우 효과적인 저축 방법이다 라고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또한 은퇴자나 퇴직자들에게는 인생의 보너스를 챙기고 제공하는 매우 효과적인 저축 방법이 바로 매일매일 펀드 투자 방식이다 라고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첫 번째 주제인 매일 투자도 투자이다 라는 주제를 가지고 이야기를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가 이제 하루에 딱 만원씩 투자하는 매일매일 투자도 투자다 라고 이렇게 말씀드렸습니다. 이 얘기는 투자라는 것은 수익의 기회도 있는 거지만 손실의 기회가 동시에 존재한다는 사실을 여러분들이 반드시 인지를 하셔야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매일매일 아무리 분산 투자를 한다고 해서 은행의 예적금처럼 위험이 완전히 제거되는 그런 투자는 없다라고 이렇게 인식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우리가 이제 투자 위험을 제거하는 방법 중에는 우리가 목돈의 투자 위험을 줄이는 방법이 바로 월 적립식 투자 방식이다 라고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러면 이런 월적립식 투자 위험을 더더욱 줄이는 방식이 바로 주간 단위 적립 투자 방식이다 라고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런 주간 단위 투자 위험을 더더욱 줄이는 투자 방식이 바로 매일매일 적립식 투자 방식이다 라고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위험을 최대한, 최대한 줄인다고 하더라도 위험이 완전히 없어지는 것은 아니기 때문에 이것을 우리가 안전자산 투자다 라고 이렇게 이해를 하는 것은 매우 잘못된 인식이다 라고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다음으로 이제 가장 효과적인 매일 펀드 투자 방식이 바로 인덱스 펀드다 라는 주제를 가지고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가 이제 매일 투자하는 방법 중에 가장 효과적인 투자 방식이 바로 인덱스 펀드 투자 방식이다 라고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인덱스 펀드 투자 방식이 갖고 있는 좋은 장점들이 어떤 것들이 있는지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는 우리가 인덱스 펀드를 하게 되면 종목 선정이나 종목 분석을 할 필요가 없다 라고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두 번째는 펀드 가입 자체로 200개 종목에다가 분산 투자를 완료하는 투자가 완성된다 라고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세 번째는 수수료가 일반 액티브 펀드나 스타일 펀드에 비해서 매우 저렴하다 라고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고, 네 번째로는 시스템 매매를 통해서 운영이 되고 있기 때문에 매우 운영 결과가 투명하다라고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일반적인 펀드는 펀드 매니저의 주관적인 운영 방식에 의해서 어떤 수익의 결과를 달리 할 수 있지만, 시스템 매매는 말 그대로 기계적인 매매를 통해서만 운영되기 때문에 운영 결과가 매우 투명하다라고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네 번째는 운영 결과 예측이 매우 용이하다는 것입니다. 그날 그날의 지수와 상승과 하락의 폭만으로 우리가 시장이 끝나고 나면 내 펀드의 운영 결과를 정확하게 예측할 수 있는 매우 유용한 펀드가 바로 인덱스 펀드 투자 방식이다 라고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이제 인덱스 펀드 투자에서 기초 자산으로 활용되고 있는 코스피 200 지수란 무엇인가 라는 주제를 가지고 이야기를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가 이제 일반적으로 한 나라의 경제를 이야기할 때는 그 나라의 대표적인 주가 지수를 많이 거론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예를 들어서 미국의 경제에 대해서 이야기할 때 미국의 다우지수와 나스닥 지수에 대해서 많이 이야기를 하게 되어 있고, 우리가 일본의 경제를 거론할 때는 니케이 200 지수를 많이 거론하고 있다라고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나라의 경제를 이야기할 때는 우리가 바로 코스피 200 지수에 대해서 우리나라를 대표하는 경제지표가 된다라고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한 나라의 주식시장을 해석을 할 때 우리가 몇 가지 기본적인 가정이 필요하다라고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시장을 이해할 때 기본적인 가정이 어떤 것들이 있는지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가정은 자본주의 200년 역사를 보면 어느 나라든 경제는 우상향을 하더라 라는 가정이 필요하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두 번째는 우리나라의 경제 구조는 수출 주도형 경제 구조이다 라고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이 얘기는 우리는 수출을 해서 먹고 사는 나라이다 라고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세 번째는 기업이 곧 국가다 라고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우리가 앞서서 말씀드린 것처럼 우리나라의 경제구조는 수출 주도형 경제구조라고 했습니다. 그러면 수출을 주도하는 주체가 바로 기업이기 때문에 이 기업이 곧 국가다라는 이런 등식은 성립이 된다라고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우리가 이제 여기서 말하는 인덱스 펀드 투자는 도대체 어떤 의미가 있는지를 한번 살펴본다면, 인덱스 펀드 투자는 쉽게 말하면 기업을 응원해주는 하나의 행동이다 라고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기업을 응원한다는 얘기는 어떤 기업들을 응원하느냐? 우리나라를 대표하는 200개 기업에 집중적으로 투자를 하는 것이 바로 인덱스 펀드 투자다 라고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우리가 앞서서 말씀드린 것처럼 우리나라의 경제구조는 수출 주도형 경제구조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우리가 이제 수출의 주체는 바로 기업이라고 했고, 이 기업이 바로 국가와 같은 역할을 한다라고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이 얘기를 좀 더 풀어서 해석을 해보자면, 기업이 수출을 못하면, 즉 기업이 성장하지 못하면 나라도 함께 어려워지는 구조다라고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우리가 이제 이렇게 인덱스 펀드의 투자라고 하는 것은 결국은 우리가 기업을 밀어주는 일이라고 말씀드렸으니까 이 기업은 열심히 일을 해서 생긴 이익을 인덱스 투자자, 펀드 투자자들에게 나누어주면 된다라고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이렇게 기업이 열심히 일해서 생긴 이익을 나누어주는 행동을 바로 우리가 주주배당, 즉 이익배당이다 라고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우리가 이제 이렇게 이익이 생기려면 주가는 반드시 상승해야 우리가 어떤 이익을 추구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주가가 상승하는 이유는 우리가 세 가지 정도로 나누어 볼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기업의 이익이 많아지면 당연히 주가는 상승을 하게 되어 있고, 이렇게 기업의 이익이 많아지게 되면 기업의 가치는 상승을 하게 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세 번째는 기업의 이익이 많아지고 기업의 가치가 높아지면 이런 기업을 누구나 다 많이 사고 싶어 한다라는 것입니다. 이렇게 되면 주가는 자연스럽게 상승하는 이런 역할을 한다라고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우리가 인덱스 펀드 투자란 무엇인가 라고 이렇게 정의를 해본다면, 우리가 이제 자연스럽게 우리나라를 대표하는 200개 기업에다가 분산 투자를 하는 것이 바로 인덱스 펀드 투자다 라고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우리가 이제 인덱스 펀드의 기초 자산이 바로 코스피 200 지수라고 하였습니다. 이 코스피 200 지수라고 하는 것이 결국은 우리나라를 대표하는 200개 기업을 하나의 지수화한 하나의 지표가 된다라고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끝으로 이제 우리가 펀드 투자 시에 명심할 사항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가 이제 투자라고 하는 것은 자산을 늘릴 수 있는 기회인 동시에 같은 정도의 위험이 존재한다 라고 이렇게 앞서서 말씀드렸습니다. 이 얘기는 대다수의 개인 투자가는 상승 시에는 초과 수익률을 달성하지 못하고 공교롭게도 하락 시에는 지수 대비 초과 손실을 많이 내더라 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제 이런 것을 바탕으로 해서 보면 개인 투자가의 바램은 남들보다가 높은 수익을 바라지만 이것은 자신의 바램일 뿐인 이런 상황에 그칠 가능성이 매우 높다라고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우리가 자신의 바램과 자신의 능력을 아는 투자가들은 우리가 투자에서 종합지수, 주가지수 정도의 변동성도 매우 크다라는 현실을 인정하는 투자, 이것이 바로 가장 현명한 투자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우리가 이렇게 종합지수 정도의 변동성을 이제 인정하는 이런 투자를 바로 인덱스 펀드 투자다라고 이렇게 정의할 수 있겠습니다.
자, 결론적으로 우리가 가장 효과적인 저축 방법은 무엇인가 라는 질문에 대해서 한번 답을 해 본다면 우리가 매일매일 저축하기가 정답이다 라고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안정적으로 매일매일 적금을 통해서 자산을 형성해 갈 수도 있을 것이고, 어떤 사람들은 일부 위험을 감수하고라도 매일매일 펀드 투자를 통해서 자산을 형성해 가는 방법이 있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이렇게 매일매일 여러 가지 저축 형태가 있지만 매일매일 저축하기를 통해서 자산을 형성해 가는 방법이 매우 효과적인 저축 방법이다 라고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우리가 이제 매일매일 저축이라는 것은 결국은 하루에 불필요한 소비들이 있는지를 찾아보고 이 소비들을 줄여서 하루에 5,000원이든 10,000원이든 이런 정도의 금액을 매일매일 적금을 통하거나 매일매일 펀드를 통해서 자산을 형성해 가는 방법이 매우 효과적인 자산 형성 방법이다 라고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끝으로 우리가 이제 오늘 매일매일 펀드 투자에 대해서 많은 이야기를 하였지만 매일매일 펀드는 저금리 시대에 젊은이들에게는 자산을 만들고 불리는 자산 형성의 기회를 제공하고 있는 매우 효과적인 저축 방법이다 라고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고, 또한 은퇴자나 퇴직자들에게는 인생의 보너스를 챙겨주고 제공하는 매우 효과적인 저축 방법이다 라고 이렇게 결론 지을 수 있겠습니다. 감사합니다.